그룹 동방신기가 액션 배우로 변신했습니다. 여기는 동방신기의 후속곡 이것만은 알고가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드라마 타이즈로 제작된 이번 뮤직비디오에선 국정원 요원으로 변신한 동방신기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영화를 방불케 하는 액션신을 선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드라마 촬영. 저번에 인사드렸을 때는 저희가 항상 보여드렸던 노래하는 장면을 많이 보여드렸고 오늘은 드라마틱한 장면을 많이 보여드리는데 여기가 또 이번에 저격신 장면이에요. 근데 그렇게 겁은 나진 않은데 <laughs> 사실 제가 살짝 물어봤어요. 애 아프냐고. 안 아프다고 그래서 아, 알았다고. <laughs> 네. 잘 찍고 오겠습니다.
드디어 시작된 촬영. 저격당한 유노윤호의 모습에 아라 놀라고 마는데요.
어, 근데 피 터지니까 좀 놀라긴 했어요, 순간. <gasps> 피 났는데 웃고 있어요. <laughs>
그런가 하면 최강창민은 놀란 기색 하나 없는데요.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그가 놀라지 않은 이유, 저격범을 찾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지금 저는 어, 왜 뮤직비디오 드라마타이즈 편에 지금 이제 저는 장소를 제가 지금 수색하는 그런 씬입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다들 고생하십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몸을 사리지 않는 액션 연기를 선보인 동방신기와 아라. 이들의 모습은 십육 분간 이어질 동방신기의 새로운 뮤직비디오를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